파랗게 빛나는 우리의 행성, 지구. 우주에서 바라볼 때 유독 푸른빛을 띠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왜 이 푸른색은 바로 생명의 상징이 되었을까요? 정답은 바로 물입니다. 물은 지구 표면의 약 71%를 덮고 있으며 모든 생명체의 존재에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놀랍게도 우리 인간의 몸 역시 약 70%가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뇌, 폐, 근육, 심지어 뼈에도 상당량의 물이 포함되어 있죠. 마치 우리는 걸어다니는 물주머니와 같다고 할 수 있겠네요. 인간뿐만이 아닙니다. 코끼리부터 작은 벌레에 이르기까지, 바닷속 물고기부터 하늘을 나는 새까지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는 물에 의존해 살아갑니다. 물 없이는 단 하루도 생존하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물일까요? 세상에는 수많은 액체가 있는데 어째서 물만이 생명의 액체라는 특별한 지위를 갖게 된 걸까요? 그 비밀은 물 분자의 독특한 구조에 숨어 있습니다. 물 분자는 산소 원자 하나와 수소 원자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결합 방식 때문에 물 분자는 한쪽은 약간의 양전하를 띠게 됩니다. 이것을 바로 극성이라고 부릅니다. 이 극성 덕분에 물은 마치 자석처럼 다른 극성 물질들을 끌어당겨 녹일 수 있습니다. 소금을 물에 넣으면 쉽게 녹는 것을 생각해보세요. 물 분자들이 나트륨 이온을 둘러싸 분리시키기 때문입니다. 설탕과 같은 다른 극성 분자들도 마찬가지로 물에 잘 녹습니다. 하지만 기름처럼 극성이 없는 무극성 분자들은 물과 잘 섞이지 않죠. 물과 기름이 항상 분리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물은 만능 용매라고 불릴 정도로 다양한 물질을 녹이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이 능력은 생명 유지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속에서 영양분을 운반하는 혈액의 주성분도 바로 물입니다. 세포 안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화학 반응들도 물이 있기에 가능합니다. 물은 반응 물질들을 녹여 서로 쉽게 만나 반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생명의 화학 공장이 돌아가려면 물이라는 작업 공간이 필수적인 셈이죠. 또한 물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운반하여 몸 밖으로 배출하는 역할도 합니다. 콩팥에서 혈액 속 노폐물을 걸러내 소변으로 만드는 과정 역시 물이 노폐물을 녹여 운반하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물의 또 다른 놀라운 특성은 바로 높은 표면 장력입니다. 물 분자들은 서로 강하게 끌어당기기 때문에 물 표면이 마치 탄력 있는 막처럼 작용합니다. 이 덕분에 작은 벌레들이 물 위를 걸어 다닐 수 있죠. 이 표면 장력과 물 분자의 응집력, 그리고 물이 유리 같은 표면에 달라붙는 부착력 덕분에 모세관 현상이라는 것이 일어납니다. 식물이 뿌리에서 흡수한 물을 아주 높은 잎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비결 중 하나입니다. 수십 미터 높이의 거대한 나무가 꼭대기 잎까지 물을 전달하는 것을 보면 경이롭기까지 합니다. 물 분자들이 서로 손을 잡고 좁은 관을 따라 끊임없이 올라가는 모습. 이것이 바로 물에 숨겨진 힘입니다.
물은 비열이 매우 높다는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 비열이란 어떤 물질 1g의 온도를 1도 높이는데 필요한 에너지의 양을 말합니다. 물이 비열이 높다는 것은 온도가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지구 표면의 대부분을 덮고 있는 바다가 바로 이 높은 비열 덕분에 태양으로부터 받은 막대한 열을 저장하고 천천히 방출합니다. 이는 지구 전체의 기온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만약 물의 비열이 낮았다면 지구의 하루 기온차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커졌을 것입니다. 낮에는 펄펄 끓고 밤에는 꽁꽁 얼어붙는 환경에서는 지금과 같은 다양한 생명체가 살아가기 어려웠을 겁니다. 물의 가장 독특하고 중요한 특징 중 하나는 얼음의 밀도입니다. 대부분의 물질은 액체 상태보다 고체 상태일 때 밀도가 더 높아져 가라앉습니다. 하지만 물은 예외적으로 얼음이 되면 오히려 밀도가 낮아져 물 위에 뜨게 됩니다. 물이 얼 때 물 분자들은 특정한 육각형 구조를 이루며 배열되는데 이 구조는 액체 상태일 때보다 분자 사이의 공간이 더 넓습니다. 그래서 같은 부피라면 얼음이 물보다 가벼워지는 것이죠. 만약 얼음이 물보다 무거워 가라앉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겨울이 되면 호수나 바다는 바닥부터 얼어붙기 시작할 것입니다. 결국 물 전체가 꽁꽁 얼어붙어 수중생물들은 살아남을 수 없게 되겠죠. 얼음이 물 위에 뜨기 때문에 차가운 공기와 물 사이의 단열층 역할을 해줍니다. 덕분에 얼음 아래의 물은 얼지 않고 액체 상태를 유지할 수 있으며 겨울에도 물고기와 다른 수중 생명체들이 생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물이 아닌 다른 액체를 기반으로 하는 생명체는 존재할 수 없을까요? 과학자들은 액체 암모니아나 메탄 같은 다른 용매를 기반으로 한 외계 생명체의 가능성을 탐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토성의 위성 타이탄에는 액체 메탄으로 이루어진 호수와 강이 존재합니다. 만약 이곳에 생명체가 존재한다면 그 생명체는 지구의 생명체와는 전혀 다른 화학적 원리를 따를 것입니다. 하지만 암모니아나 메탄은 물에 비해 액체 상태로 존재하는 온도 범위가 훨씬 좁고 극저온 환경에서만 액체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물만큼 다양한 물질을 효과적으로 녹이지도 못합니다. 지구의 온도와 압력 조건에서는 물이 생명 활동에 가장 적합한 특성들을 독보적으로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의 이러한 놀라운 특성들은 우연의 산물일까요? 아니면 필연일까요? 지구상의 물은 끊임없이 순환하며 그 형태를 바꿉니다. 바다에서 증발하여 구름이 되고 비나 눈이 되어 육지로 내리고 강물을 따라 다시 바다로 흘러가는 장대한 여정을 반복합니다. 물은 생명 유지뿐만 아니라 우리 문명에도 필수적입니다. 농업용수, 공업용수, 그리고 수력발전을 통한 에너지 생산까지 인류의 삶은 물 없이는 유지될 수 없습니다. 물은 지구의 지형을 깎고 다듬는 강력한 힘이기도 합니다. 흐르는 강물은 계곡을 만들고 파도는 해안선을 바꾸며 빙하는 거대한 산맥을 조각합니다. 역사적으로 인류는 물을 신성시하고 중요하게 여겨왔습니다. 많은 문화권에서 물은 정화, 생명, 풍요의 상징으로 사용되었고 강과 샘은 문명의 발상지가 되었습니다.
르네상스 시대의 천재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물은 모든 자연의 원동력이다. 그는 일찍이 물의 근본적인 중요성을 간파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소중한 물은 무한하지 않습니다. 기후 변화와 인구 증가, 환경 오염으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물 부족 문제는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깨끗하고 안전한 물에 접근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많으며 물 부족은 식량 위기, 질병 확산, 심지어 분쟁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는 물 한 잔이 누군가에게는 간절한 생명수입니다. 물의 놀라운 특성과 생명 유지 능력은 우리에게 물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합니다. 물은 단순한 액체가 아니라 생명의 근원이자 미래를 위한 가장 중요한 자원입니다. 우리가 물을 어떻게 사용하고 관리하느냐에 인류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물을 절약하고 보호하는 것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우리 각자의 작은 노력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물을 아껴 쓰는 습관, 오염을 줄이려는 노력, 물 관리 정책에 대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샤워 시간을 조금 줄이는 것, 양치할 때 컵을 사용하는 것, 빗물을 받아 활용하는 것, 세제를 적정량만 사용하는 것, 이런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모여 소중한 물을 지킬 수 있습니다. 물은 생명의 시작이었고 현재를 지탱하며 미래를 약속합니다. 이 놀라운 액체가 가진 비밀과 힘을 기억하며 그 가치를 존중하고 보호하는 지혜로운 청지기가 됩시다. 지금 바로 당신의 자리에서 물을 아끼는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세요. 우리의 작은 행동이 모여 푸른 행성 지구를, 그리고 우리 자신과 미래 세대의 생명을 지키는 길이 될 것입니다.